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오늘 또 제가 내일 매수한다면 이 종목을 매수하겠습니다. 유월 십구일 종가 기준으로 탑 십오, 열다섯 개 종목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어, 역시나 이 종목 다음 거래일에 매수한다고 바로 올라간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런 좋은 종목이 있다, 흐름이 괜찮은 종목들이 있다, 요 정도, 어, 파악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이랜시스입니다. 요거 제가 오늘 영상 올렸으니까 빠르게, 어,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요거 일단 요 앞에 전고점 라인 돌파, 그리고 요런 지금 오랫동안 이렇게 눌려 있다가 오늘 이백사십, 어, 지금 이평선 다섯 개를 한 번에 돌파해주는 좋은 흐름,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 차트가 이쁘다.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이 오랜만에 역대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충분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런 혹시나 조정 나온다면 이만 이천구백칠십 원, 혹시나 더 강하게 나온다면 이천칠백육십 원, 요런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니까 지지 반등 나올 때 한번 노려보아도 괜찮을 것 같다. 요 바로 올라가도 뭐 전혀 이상하진 않으니까 요, 요 종목 한번 계속 봐주시면 분명히, 어, 좋은 흐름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롯데정밀화학입니다. 롯데정밀화학도 영상 말, 에, 말씀드렸는데 이런 구간에서 지금 거래량 분, 어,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 그리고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던 좋은 모습, 그리고 이런 전고점 라인들을 돌파, 그리고 전고점 라인들을 오늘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추세적으로 좋게 올라가고 있다. 만약 다음 거래일에 조정 나와서 육만 오천사백 원 요 구간 한번 터치하면서 반등 나온 흐름 나올 때 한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 충분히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이 종목 말씀드립니다. 어, 다음은 태경케미칼입니다. 이것도 역시 폭염 관련해서, 어, 요즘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테마로서 지금 쭉 올라가고 있는데 테마의 초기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최근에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고 수급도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알에스아이 삼십 선 한번 찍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좋은 흐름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이 종목도 만약 살짝 조정 줘서 사, 만 사천팔백 원 혹시나 한번 더 찍고 지지 반등 나오는 모습 보인다면 이런 포인트에서 매수할 수 있는 흐름, 아니면 바로 올라가도 뭐 전혀 이상하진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어, 요 앞에 분명, 어, 어느 정도 매물이 있긴 합니다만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어, 많지 않고 이런 구간들 결국에는 아래 매물들 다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좋게 보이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영원무역홀딩스입니다. 사실 영원무역이나 영원무역홀딩스나 비슷하긴 한데 영원무역 영원무역이 꽤나 더 가파르게 올라간 흐름이고, 그리고 영원무역홀딩스는 요 앞에 고점 라인 돌파가 오늘 일어났다는 측면에서 분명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요 앞에 지금, 어, 수급 전, 수급적인 부분이, 어, 굉장히 좋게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확인이 되니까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흐름, 그리고 전고점 돌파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추세를 만들고 있다. 조정 나온다면 다시 한번 칠만 이천 원 구간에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 종목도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세명전기입니다. 세명전기도 마찬가지죠. 요런 패턴 제가 요즘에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패턴이 있었고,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자연스럽게 넘어갔고, 요 앞에 거래량 터지면서 지금 기준봉이 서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다. 오늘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요 박스권 삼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이제는 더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측면에서 요거 말씀드리는 거니까 삼천오백 원 요거 이탈 어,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겠죠. 다시 이탈하면 요 박스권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 박스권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시 한번 계속 쭉쭉 올라갈 수 있는지, 어, 박스권 요런 구간 어, 어느 정도 매물을 약간 매집하는 형상을 만들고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 상황도 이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다음은 세종공업입니다. 이 종목 제가 꽤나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어, 수급 일단 보이는 게 강하게 들어와 있다. 그리고 최근에 이십일선 지지받고 계속 이십일선 타면서 올라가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 앞에 고점 라인 계속 저항받고 있죠. 가격 팔천칠백오십 원인데 요 구간 돌파하는 순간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니까 한번 요 부분, 어, 돌파되는지 확인, 그리고 이십일선 혹시나 이탈하지 않는지, 이탈한다면 칠천구백사십 원 요 가격대에서 받쳐줄 수 있는지, 어, 확인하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탑엔지니어링입니다. 탑엔지니어링도 최근에 강한 상승 모습 보였다가 지금 요 앞에 고점 라인 돌파가 됐을 때, 어, 흐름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고 나서 강하게 상승했다가 최근에 조정을 한번 나왔고 다시 그래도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 이십일선 위로 다시 캔들이 올라가 있는 모습, 한번 조정을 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도 저는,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역시나 기준봉 하나 서 있는 모습이 괜찮게 보이고, 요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후에도 수급이 잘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캔들은 우상향을 하고 있다. 단기적으로 조정을 줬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서 요것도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상신브레이크입니다. 상신브레이크도 이렇게 기준봉 하나가 크게 서 있죠. 한번 지우고 보면 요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그 이후로 조정도 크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특정 가격대에서 요 가격대 지금 어떻게 보면 전고점 라인이 형성됐던 가격대에서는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흐름이 있다. 이렇게 보고 지금 이렇게 아랫꼬리로 길게 약간 무섭게 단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윗꼬리도 지금 많이 달리고 있는 부분이 있죠. 계속 윗꼬리 달리고 있는 부분. 그럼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박스권 그리고 있는데 지금 오늘 이십일선을 한번 맞고 약간 지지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힘을 모으는 그 지금 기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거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사천백팔십 원 요 가격대 돌파하면 요것도 한 번 더 급등을 기대할 수 있는 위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수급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죠. 어, 수급은 약간 갈리는 것 같긴 합니다. 매수 매도가 약간 와, 왔다 갔다 하는 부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어, 일단 요거 참고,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알에스아이 삼십사 한번 터치하고 올라갔다는 거, 요것도 분명 주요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 어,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율호입니다. 율호도 요거 제가 오늘 말씀드렸는데 요 앞에 지금 전고점을 결국에는 돌파하는 흐름이다. 오늘 어 지금 고점이 일정한 상태고 저점 높여지면서 돌파가 일어났다. 삼천백팔십 원 돌파가 일어났고, 그러면 다시 한번 삼천백팔십 원 요런 가격대들 대략 한, 어, 약간 삼천이백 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죠. 삼천이백 원 요런 가격대까지 빠졌다가 지지 반등이 일어나면 역시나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 지금 저항 라인 돌파했기 때문에 한 번 더 크게 갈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다 생각하고, 최근 뭐 수급 나쁘지 않게 들어오는 부분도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동일철강입니다. <clears throat> 동일철강, 어, 최근에 여기 유월 팔일 목요일날 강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죠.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고 이렇게 지금 양봉이 나왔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양봉도 봤을 때는 이런 기간들 결국에는 아래 매물을 다 소화하는 상승의 흐름이고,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들어온 거래량은 분명히 눈여겨봐야 된다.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가지 못하고 살짝 조정받을 때 지금 이백사십일 선, 이십일 선 지켜주면서 지지 반등 흐름, 그리고 나쁘지 않은 요 수급 상황들이 같이 체크된다는 부분에서, 어, 요거, 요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조정이 어느 정도 받고 다시 한번 꺾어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지금 매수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요즘 안 그래도 철강 약간 요런 종-, 종목들 괜찮은 흐름 많이 나오더라고요. 엔아이스틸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어, 철강주들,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 보이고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 한번 노려봐도 지금 매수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천백육십 원 요 가격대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해서 요것도 말씀드립니다. 어, 역시 아까 수급도 금방 말씀드렸죠. 다음은 일성신약입니다. 어, 요거는 약간 지루할 수도 있고 뭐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영, 지금 종목 찾다 보니까, 어, 요런 것도 있구나라고, 어, 확인이 돼서 말씀드리는데, 일단 지지라인이 너무나 명확하고 지금 계속 옆으로, 어, 꽤나 박스권을 지겹게 움직이고 있죠. 이만 육천육백 원에서 이만, 이만 팔천백 원 요 사이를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다. 근데 횡보하는 구간 안에서 수급이 나쁘지 않게 들어왔다. 생각 나쁜 게 아니라 거의 좋게 들어왔죠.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힘을 모으고 있는 흐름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잘 붙어져 있는 요 종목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 요런 종목 지금, 어, 대부분 주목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요런 때 지금 한번, 어, 수, 수급이 들어와서 매집하는 흐름에 같이 동참한다면 한순간에 상승할 수 있는 흐름 만들 가능성, 제가 봤을 때는 하락 가능성보다 요 박스권 안에서 하락 가능성보다는 그래도 상승 가능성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요 종목도 말씀드립니다. 분명 언제 상승할지는 뭐 알 수 없지만 요 순간 이만 팔천백 원 돌파되는 순간에, 어, 꽤 큰 상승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요것도, 어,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루멘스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뭐 요 앞에 지금 저항 라인 돌파할 때 어, 괜찮은 흐름 나왔는데 조정 나올 때 이런 구간 이십일선 지지받을 때 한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요 앞에 구간 넘어가는 순간부터도 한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역시나 계속 우상향하면서 좋게 흘러갔고, 지금 최근에 약간 오 일 정도 조정받으면서 이십일선까지 한번 와 있는 구간이다. 그리고 요 수평 지지 라인도 분명 강한 라인이기 때문에 수평 지지 이십일선 대략 한 천육백사십팔, 천육백사십팔 원 요 구간에 있으니까 요 가격 이탈보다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눌리, 눌려주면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 높지 않을까 생각하고, 역시나 수급도 나쁘지 않게 이전에 들어왔다는 거 확인이 되니까 한번 요 흐름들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화승 알앤에이입니다. 화승 알앤에이도 어, 마찬가지죠. 이것도 일단은 제일 눈에 띄는 게 일단 수급이 전체적으로 들어와 있다는 부분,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중간중간에 거래량도 분명 잘 들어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의 구간을 거치다가 한순간에 다시 한번 사천팔백사십 원 돌파 나온 순간 급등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반대로 혹시나 사천사백칠십 원 이탈하면 약간, 어, 조정이 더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박스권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최근에 알에스아이 삼십 선 한번 찍고 올라가는 흐름과 지금 역시 금방 말씀드렸던 수급 부분에서는, 어, 긍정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종목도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정다운입니다. 이것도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고, 오늘 지금 봤을 때 요 앞에 고점 구간이 일정했죠. 요 가격대가 대략, 어, 이천육백 원 정도였는데 이천육백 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다. 비록 일 점 구삼 퍼센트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지만 어쨌든 요 구간을 이제 돌파해내면서 저점은 높이고 고점은 일정한 요 삼각 수렴된 상태에서 돌파가 일어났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역시나 수급도 나쁘지 않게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었다는 모습들, 어, 보-, 아, 모습 보였으니까 만약 조정 나온다면 웬만하면 이천육백 원 이제는 잘 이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래도 이십일선 또 지지라인 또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파워로직스입니다. 파워로직스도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 않았죠. 이렇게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다가 조정 한번 주고 다시 한번 고점을 높여가는 흐름이 잡혔었는데, 최근에 또 한번 조정을 강하게 줬고, 그리고 알에스아이 삼십 선 한번 거의 비스듬하게 터치하면서 살짝 멈추고 있다. 육십일 선에 지지를 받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런 조정 있다가 다시 한번 돌파할 때 육천칠백 원 돌파하고 이십일 선 같이 돌파되면 오히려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종목도 육십일 선 깨지 않는 선, 그러니까 육천이백팔십 원 대략 한 육천삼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약간 매매해서 약간 이렇게 기간 조정을 주면서 육십일 선을 따라 올라갈 때 한번 매수해서 다음 저항 돌파를 노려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역시나 수급이 나쁘지 않게 이전에 들어왔었기 때문에 아직은, 어, 분명 조정 나올 때는 약간 무서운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지만, 어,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을 것 같아서 이 종목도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